하나만 더.
아, 근데 이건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슬로우고 뭐고.
저 mid.
테크러시 한번 가는 것 같아요.
테크러시.
보고 바로 해주세요.
사실 이렇게 좀 약간 시무룩할 때 테크러시 나쁘지 않습니다.
제일 편한 것 같아.
네네. Smoke 누구 사였어?
섬광탄 준비 중이고요. 아, 설마? 양쪽 오더로? 빠지는데요? 야, 프레데터 선수들 샷이 너무 좋아요. 이게 원래 이렇게 잘 쏘는 선수가 아니었는데 날이 갈수록 지금 샷 좋아집니다.
A long이다, A long.
총알 장전.
올롱이죠?
야,
다 따네 근데?
상당히 잘 막습니다. 포이더 선수가 일단은 예, 오크 선수 잡긴 잡았는데 체력이 너무 없고
라스트 하나요.
한 명만 더 잡아도 이득이에요.
한빈 선수가
있다 있다. 문 쪽에.
도에 있어요. 도에 있어요. Long door에 있어요 지금.
이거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가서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서 죽이는 게 나아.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
보는 거 같아.
아, 백업도 좋네요. 네, 예, 이호 선수가 죽긴 죽었는데 깔끔하게 잡으면서
다른 게 목적이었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천천히 하고 mid smoke 숏으로 갑시다.
8대 13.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다음 이게 14예요. 다음 판.
아, 이게 14예요?
자, 칼도 선수 이게 보니까 테러에 오더가 없어요.
저도 14잖아요.
네. 테러에 오더가 없네요. 지금 상황에서 전문 오더가 없기 때문에 오크 선수는 어쨌든 자기가 KD 안 좋아도 조율을 너무 잘해줍니다. 대테러 오더 너무 좋아요. 지금 오히려 반대가 된 것 같아요. 예. 오히려 빡게만 쪽은 이쪽인 것 같습니다.
한번 쳐주시겠어요?
잠시
지금 소리 죽이고
TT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방향성이 있잖아요. 테러는 지금 글쎄 너무 오더가 없어요. 예, 오더가
보라님은
숏 들어가, 숏 들어가, 숏 들어가요, 숏 들어가요.
쇼.
Long 한 명, long 한 명.
많이 안 들어가. 한 명 봤어요 저는.
네, long도 한 명이었어요.
야,
숏으로 또 가요.
다시 빠지고.
오더가 다 되고 있기 때문에 야, 숏에 있다는 오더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수류탄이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는 boosting까지.
네.
일단 대기. Mid 하나.
터널
자, 근데 오련 선수가 오크 선수를 headshot 날리면서, 자, 나인에이 선수 CT에서, 야, 나인에이 선수 상탄 관리가 너무 좋아요. 두 명을 또 저지를 하면서 mid에 또 얘기를 꺾어버렸죠. 이호 선수가 또 여기 되게 한 발밖에 없긴 한데
플래시.
오케이.
플래시.
아, 카드 선수가 좀 뒤늦게 오지만, 자, 플래시 오더까지. 폭탄. 자, 아, 여기서 좀 아쉽네요. 카드 선수 플래시 맞으면서.
야, 라스트라 치고.
카드 선수가 샷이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멘붕이라서 생각이 안 나네요.
다시 B 갈게요.
일단 그냥 각자 알아서 합시다.
자, 각자 알아서 나왔죠. 각자 알아서. 네, 제가 멘붕하면 저렇게 되거든요. 뭣도 안 될 때, 상대가 샷이 너무 좋아서 뭣도 안 될 때 그냥 각자 알아서 하자. 예, 하나씩 따자.
LT에서 전진 하나 잘라보죠.
아, 어퍼.
나이스.
그래 뽀이또 선수가 그래도, 예, 오크 선수 잡아주면서. 근데 사실 오더는 죽는 게 마음이 편해요. 예, 죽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그냥 오더만 하면 되거든.
뛸게요.
아, 롱 하나.
자, 오려 선수.
비조심.
잡았어요.
오, 김식 선수가 또 한 번 해줍니다. 오, 저 각자 알아서 통합니까?
롱
<laughs> 오더가 무슨 각자 알아서 통합니까?
A겠다, A.
네, 쇼 가네요.
롱설.
어?
롱설 할게요.
오케이. 야, 이거 뭐죠 이거는? 어?
제가 A문 볼게요.
뭐죠 이거는?
롱설 했어요.
아, 이거 세이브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돈이
지나갑니다.
저기 AW 저기 신나 한 명 있을 거거든요. 아까 죽은 거.
네.
A문
각자 알아서 통하는 분위기예요.
네,
아, 이게 우리 팀이 지는 분위기구나. 약간 위기의식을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각자 알아서가 통하는 <laughs> 분위기입니다 지금.
어차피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자, 대테로에 침착하네요. 한 판 정도 질 수 있다.
CTB로 튀세요. CTBS로.
근데 대테로가 오더가 많네요. 예, 전반적으로 조율 너무 잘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가지 마시고.
움찔?
오케이, 나이스.
일단 9대 14. 아직 희망이 있어요. 그리고 대테로가 지금 돈이 없습니다 지금.
B 갈게요 저는.
그 스나 자르니까 훨씬 낫네.
저 대테로가 오, 총을 사주네요. 예, 총을 사주면서 지금 buy가 됐어요. buy가 됐습니다 지금.
상대 어퍼 하나.
상대 어퍼 하나.
저 B터널 가서 decoy 좀 할게요 그러면.
롱 없어요.
오케이.
미드 하나 있어요.
자, 오른수가 약간 부담스러울 텐데 이거 한번 가봅니까?
숏으로 가요. 숏 조심.
나인에이 선수가 보고 있는 상황이고.
롱에 있는 거 백으로.
아, 나이너스 움직이면서 브레이킹 샷이 완벽하죠.
B 한 분. 아,
네, 하나 더.
아, 글쎄요.
오케이.
오리온 선수가 죽으면 팀 내 전력이 또 30%또 급감하거든요 지금.
들어왔어요 지금? 안 들어왔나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요럴 때는 사실 B를 가기도 힘들고요.
플래시 까드릴게요.
예.
오케이.
A롱을 먹고
플래시.
저 전진 볼게요 그럼.
A 설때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뽀이터 선수예요. 아, 이거 이거 너무 전진 나갔죠?
A long이
아, 그래도 일단은 프레 선수 백업으로 또 다시 칼도 선수 제압했고요. 이거 만약에 오크 선수만 죽었으면 사실 좀 되게 위험했을 뻔했죠.
40초 나왔습니다.
저 보라님이 그
자, 한빈 선수 여유가 넘치죠? 예, 여유가 넘쳐요.
아, 샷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아,
Nice nice.
어퍼가 한 발 빗나가면 자, 님드롭의 패기.
Mid 하나. Mid 하나. mid 둘렀어. Mid mid. 쪼여 쪼여 그냥.
자, 프레데터 선수 피가 없거든요?
Nice window 다운.
아, 정리당하네요.
Nice.
9대 15까지 갑니다.
하나만 더.
아, last round.
아, 제가 오더를 잘 만드는 것 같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이거는 오리온님의 문제라기보다는 팀적으로 계속 이렇게 해줘야
마지막으로 그냥 B 지르죠. B 갑시다.
이거 가도 돼요.
돼요. 내가
괜찮으니까 그냥
마지막 사실 이겼어요 이거.
나만 맨날 오더라잖아. 아, 어디에 있다 어디에 왜 말을 안 하냐고. 그래서
제가 포좀 던질게요.
그냥 가도 됩니다.
우리 팀은 오더가 이제 돼요. 다 얘기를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리온 선수만 뭐 혼자서 예, 오더만 하고 있는데 안 되죠.
B 플래시 B 플래시 B B B B B B B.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얘기를 해줘야 돼요. 자, B rush B rush.
최대한 최대한 뚫어주세요.
윈도우 하나 있어요?
자, 대테로, 아, 대테로 또 백업도 빨라요.
F로 한 번에 일단 한 번에
예. 한민 선수가 죽긴 죽었는데 다 일단
네, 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려.
모인 상황이고요.
플래시 한 번 쏠게요.
준비 다 되면 얘기하세요.
한 번 더.
아, 자, 터널에 smoke 좋죠.
도어에 많아요?
터널 smoke 좋아요. 자, 하지만 이제 뚫기가 쉽진 않죠.
차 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자, positioning 좋기 때문에 뚫기 쉽지 않은 상황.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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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인에이 선수 김식스 또 headshot을.
윈도우
야, 나인에이 선수.
갈게.
야, 이거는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저쪽 그 여기 설대 쪽 이 smoke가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누가 쳤는지 모르겠는데, 야, 깔끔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글스 팀이 9대 16, 16대 9로 승리를 가져가네요. 나인에이 선수가 일단 샷이 너무 좋아요.